여러분, 오늘도 기쁘고 감사한 날이 되시길 빕니다. 올해도 이제 마지막 하루만 남게 되었습니다. 오늘과 내일이면 올해가 끝이 납니다. 실은 우리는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창조의 첫날과 같은 것이고 매일 종말의 마지막 날인 하루하루를 살아온 것입니다. 오늘은 오늘로서 마지막이고 내일은 내일로서 첫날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이 새날을 인생의 첫날을 맞듯이 경이롭고 기쁘게 순간순간을 주님의 사랑으로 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 버릴 것은 버리고 기억할 것은 감사함으로 기억하고 용서하고 용서받으며 진실하고 단순하고 가벼운 발길로 인생의 길을 가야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올해 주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하루가 되시길 기도합니다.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주님, 지난 한 해 그리고 또 오늘도 저희의 목자가 되어 주시고 그로 인하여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켜 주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오직 주만을 믿고 주의 보호하심 가운데에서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항상 주께서 우리의 잔을 넘치게 축복하여 주시고 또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를 것을 믿으며 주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순간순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
누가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의 이 뺨을 치는 자에게도 저 뺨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 하지 말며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구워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만큼 받고자 하여 죄인에게 구워주느니라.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구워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영성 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이십 절부터 삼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한 해가 끝나가는 때입니다. 오늘과 내일을 살면 올 한 해가 끝나게 됩니다. 우리가 인생을 마감하고 또 천국에 이르게 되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용서하고 용서를 받고 그리고 감사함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오늘 누가복음의 말씀은 공교롭게 이 같은 용서에 관련된 말씀입니다. 뿐만 아니라 인간이 진정으로 서로 사랑하면서 앞으로 함께 살아가는 방법은 어떤 것이 가장 좋고 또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너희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는 말씀이죠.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가장 어려운 말씀이지만 그러나 이것을 실현할 때에 우리는 가장 높은 영적인 존재로 변화되도록 인도함을 받게 될 말씀입니다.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성도들의 교제에 있어서 가장 간단하면서도 분명한 것은 축복하는 것입니다. 저주를 하더라도 축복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원수를 사랑하는 것이고 이것이 사랑으로 미움을 이기는 것이고 또 영적인 능력으로 원수를 이기는 방법인 것이죠. 예수께서 이렇게 하라 명하시기도 한 것이기에 이것은 우리 주님께 대한 순종이기도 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십구 절의 말씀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너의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 하지 말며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은 사랑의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사랑하는가? 원수까지라도 사랑하라. 그런데 내 곁에 내 뺨을 치는 이가 있다고 한다면 저 뺨을 돌려대고 겉옷을 빼앗으려고 하는 자가 있으면 아예 속옷도 거절하지 말고 주라 하는 것이죠. 정말 이것은 우리가 해낼 수 없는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한번 우리가 해보면 능히 할 수 있는 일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악한 일에도 선을 넘으면 계속 악을 저지르면서도 그것이 악인 줄 모르고 계속 악을 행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선을 행할 때에도 선의 선을 넘어서서 더 큰 선으로 나갈 때에는 더 용기를 가지고 자유롭게 선을 행할 수 있게 되지요. 이것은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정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우리 개인적인 이기심을 넘어서서 그 벽을 넘어 사랑을 실천하기 시작하면 그 사랑의 힘은 멈추지 아니하고 작은 벽들을 넘어서 큰 사랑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될 때에 우리는 뺨을 치는 자에게 뺨을 돌려댈 뿐 아니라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도 속옷도 거절하지 않고 줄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구하는 자에게 주고 가져가는 자에게 달라 하지 않고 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바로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그와 같은 것이고 가르침이 그러한 것이고 그것은 십자가를 통하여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까지 사랑하신 그 십자가의 사랑을 통하여 이것은 우리들에게 모범이 되셨고 또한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에 우리도 능히 이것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어떤 이들은 전혀 불가능합니다. 그런 이들은 스스로 자신에 의지하여 행할 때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성령에 의지하고 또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에 의지하게 될 때는 이와 같은 일이 그렇게 어려운 일도 아닙니다. 진정으로 우리의 영적인 자유는 어디서 오는 것입니까? 원수를 사랑함으로써 오는 것이죠. 또 구하는 자에게 줄 때 오는 것입니다. 이 뺨을 칠 때에 저 뺨도 돌려댈 때에, 돌려댈 때에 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사랑이고 십자가의 승리이고 그것이 바로 부활의 영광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미 이렇게 사랑하신 것을 어, 말씀으로 어, 말씀, 오늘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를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꾸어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만큼 받고자 하여 죄인에게 꾸어주느니라. 죄인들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들은 누구입니까? 우리는 죄가 용서함 받은 이들입니다. 죄인이었지만 우리는 용서함을 받고 죄의 사함받은 은혜와 그 사랑에 감화 감동 가운데 있는 이들입니다. 죄 씻김을 받고 주의 사랑을 받은 주의 자녀들입니다. 우리는 그렇다면 주님의 그 크신 사랑에 의지하여서 능히 원수까지라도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됩니다. 이것이 그 어떤 힘을 갖고 권력을 가진 이들보다 강력한 힘을 가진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하늘 아버지의 자비로우심은 무엇입니까? 죄를 짓고 배반한 인간들을 구원하고 돌아오도록 하기 위하여 죄 사함을 주기 위하여 스스로 사람의 몸을 입고 십자가에서 대신 대속적 죽음을 죽은 이것이 바로 하늘 아버지의 자비로우심입니다. 우리도 그런 자비로운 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주를 믿는 자, 죄 사함 받은 자, 십자가의 사랑의 은혜를 경험한 자에게는 가능합니다. 오직 그들에게만 가능한 것이죠. 오늘 우리가 우리를 위하여 죄 사함을 우리들에게 허락하고자 십자가를 지신 그 무한한 주님의 사랑의 은혜에 우리들이 의지하게 된다면 오늘 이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하는 이 말씀을 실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들의 삶의 영광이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희의 입밤을 치는 자에게 젖밤도 돌로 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자비로우신 주님, 우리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들이 오늘 말씀해 주신 것 같은 것을 실현할 수 있는 자비로운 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십자가의 그 사랑의 무한한 은혜를 저희들이 더욱 깨달아 알고 그 사랑을 실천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
매일 기쁘게 반기고 선물을 하며 사랑의 말을 하십시오. 이 이웃사랑 실천 삼행만으로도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하라 하시는 주의 말씀을 실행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간단한 것이 높은 영성 생활의 길입니다.